더그 디츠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오늘날 자기 공명장치, 즉 MRI를 만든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MRI와 자신이 그것을 만들었다라는 것에 대단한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하루는 자기가 만든 MRI를 도입한 병원에서 한 아이가 mri 안으로 들어가기 싫어하며 들어가지 않으려 떼쓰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결국 한동안 아이와 실랑이를 하던 의료진들은 거의 반강제적으로 주사로 마취시킨 후 mri 기계 안으로 아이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이 비단 이 아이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아이들이 겪는 과정이라는 것을 안 디츠는 큰 충격에 휩싸이게 됩니다. 이때까지 그가 가졌던 모든 자부심이 한순간에 무너져 버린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디츠는 거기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이에게 있어서 MRI가 무엇이 문제였는지 철저히 아이의 눈과 아이의 입장에서 살펴보았습니다. 그 결과 아이들의 눈에는 MRI가 괴물의 입으로 보였고 거기에 들어가는 것은 마치 괴물에게 잡아먹히는 것처럼 느껴졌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에 디츠는 아이들의 눈에 맞게 MRI를 새롭게 디자인합니다. 바로 아이들이 좋아하는 우주선 혹은 해적선으로 디자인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들로 mri 안에 들어가는 것을 마치 우주선에 타는 것으로 혹은 해적선 놀이를 하는 것으로 여기게 만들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어찌 보면 이런 유치해 보이는 방법이 효과를 보았다는 것입니다. 아이들은 더 이상 MRI에 들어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었고 의료진 역시 아이들과 불필요한 실랑이를 더 이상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더그 디츠가 문제를 문제로만 보았다면 그가 보았던 그 광경이 평생 고통스럽게 느껴졌을 겁니다. 그러나 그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했고 결국에는 그 문제의 해답을 찾아 아이와 의료진들에게 더 나은 환경을 제공했습니다. 문제를 문제로만 보지 않는다면 문제는 우리로 하여금 더 나은 환경으로 이끌기 위한 또 하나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